첫 번째는 크롭 니트 top입니다. 여름 기본 상의는 한두 해 입으면 좀 후줄근해져서 또 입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잘 입을 수 있는 기본 니트와 티셔츠를 먼저 장만했어요. 요 크롭 니트는 긴팔이라서 한여름 되기 전까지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비침 정도 보여드리려고 검은색 이너에 입어봤고요. 누드톤 이너는 크게 비침 없었어요. 특히 요 니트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팔 길이인데요. 크롭 니트는 팔이 이렇게 적당히 내려와야 더 날씬하고 핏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딱 요 제품이 제가 찾던 길이감과 핏이라 만족하고 잘 입고 있습니다. 블랙 컬러도 입어봤는데요. 확실히 화이트보다 더 날씬해 보이긴 한 것 같아요. 허리는 기본 청바지를 입었을 때 이 정도로 떨어지고요. 살짝 당겨 입으면 배가 보이지 않게도 입을 수 있어요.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랑 입으면 더 좋겠죠? 다음은 여름 운동화로 장만한 나이키 프리런입니다. 우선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입했는데요. 러닝화라서 되게 가볍고 소재도 되게 얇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더 좋았어요. 저는 거의 얇은 양말이나 맨발로 신을 거라서 운동화 신는 정 사이즈로 선택했는데 되게 잘 맞았어요. 보통 두꺼운 양말을 신거나 러닝을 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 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없어서는 안 될 기본템 박스 티셔츠입니다. 저는 여름에 박스 티셔츠에 반바지나 레깅스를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적당한 박스 티셔츠를 찾다가 그루브라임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려요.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저는 화이트와 다크블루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먼저 화이트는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려고 짧은 바이커 쇼츠와 함께 코디했는데요. 저는 요 박스티를 선택할 때 좀 더 오버핏으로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너무 길게 내려오지 않고 엉덩이를 살짝 덮는 정도로만 내려와서 바이크 쇼츠 길이랑 딱 적당하게 맞아 떨어졌어요. 그리고 허리에도 이렇게 끈으로 된 벨트를 착용해서 좀 더 심심하지 않게 연출해줬습니다. 특히 저는 요 티셔츠 입었을 때도 요렇게 여리여리한 핏을 만들어주는 요 소매 길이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재질은 이렇게 적당히 비침이 없이 부드러웠고 이렇게 라벨 부분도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겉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슴과 등에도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유치하지 않고 귀엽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다크블루는 컬러가 진짜 예뻤는데요. 약간 톤 다운된 파스텔 블루 색상에 하얀색 로고가 들어가서 좀 귀여운 분위기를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청바지와 배낭까지 대학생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다음은 바이커 쇼츠입니다. 요즘 바이커 쇼츠 여기저기 브랜드마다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그 중에서 어떤 걸로 살까 하다가 나이키의 요 흰색 스우시가 박힌 바이커 쇼츠에 한눈에 반해서 바로 구입하게 됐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나이키 제품이니까 기능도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우선 길이는 무릎 위로 한참 올라오는 요 짧은 반바지 정도이고요. 허리가 요렇게 넓은 밴드로 되어 있어서 뱃살을 짱짱하게 잡아줘서 좋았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좋아서 여기저기 튀어나온 울퉁불퉁한 살들을 좀 커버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앞에 티셔츠 코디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큰 티셔츠 안에 많이 입을 것 같은데 오늘은 블랙 자켓 안에 함께 코디해봤어요. 요번 아이템은 폴로의 반팔 꽈배기 니트인데요. 평소에 폴로 제품 잘 안 입는데 요 반팔 니트를 보고 청바지에 한번 꼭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고민하다가 그래 폴로 없으니까 하나 장만하자 하는 마음으로 샀는데 핏이나 소재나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요렇게 좀 굵은 꽈배기이고요. 소매 끝부분이 잘 늘어나지 않을 것처럼 짱짱하게 마무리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포니 색깔도 진한 네이비 컬러로 좀 더 클래식한 분위기가 났어요. 니트를 빼서 입으면 이 정도 길이인데요. 생각보다 많이 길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 근데 저는 넣어서 입는 걸 좋아하니까 요렇게 많이 입을 것 같고요. 청바지 말고 면바지에 입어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여름을 맞아 준비한 모자들인데요. 먼저 빨간색의 귀여운 캡모자를 샀어요. 프루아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고요. 원래 가방을 주로 제작하는 곳인데 traveler 라인의 배낭과 함께 모자나 다른 액세서리들도 판매하더라고요. 구경만 하다가 저도 처음 사봤는데 이 모자 챙이나 깊이도 딱 적당하고 디자인도 사진보다 더 예뻐서 좋았어요. 특히 되게 가볍고 잘 마르는 재질이라 여름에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분위기를 더해줄 bucket hat도 장만했는데요. 요거는 이미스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고요. 요즘 공효진이나 김나영 같은 패셔니스타들이 많이 하고 나와서 유명해진 브랜드예요. 저는 에코백은 좋아했었는데 모자는 요번에 처음 사봤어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시원해 보이는 페이즐리 패턴으로 된 제품이고요. 중간에 요렇게 귀엽게 로고도 붙어 있더라고요. 안쪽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어서 화장이 좀 묻어나긴 했어요. 여름 원피스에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좀 시원해 보이고 여름 분위기를 더 내주는 것 같고요. 되게 가볍고 심이 따로 없어서 이렇게 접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서머 아이템은 여름 가방들이에요. 요거는 평상시보다 캠핑이나 물놀이 다닐 때 들려고 구입한 제품인데요. 플랜포 아더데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저는 여기 가방들이 색감이 좀 쨍하고 귀여워서 되게 좋아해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더 좋고요. 요 가방은 바닥이 직사각형이라서 수납이 진짜 많이 되고요. 요렇게 손잡이는 짧고 안을 보면은 주머니도 따로 달려 있어서 수납하는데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겉감과 안감이 모두 방수가 됩니다. 여름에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물놀이나 장마 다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미니백입니다. 텔파라는 뉴욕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아주 작은 미니백이에요. 흰색부터 노란색, 베이지, 검은색까지 얼핏 봐도 한 10가지 정도 돼 보이는 컬러가 있었는데요. 저는 여름에 포인트로 들려고 쨍한 주황색을 구입했어요. 크기도 다양하게 있었는데 가장 작은 스몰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앞쪽에는 텔파 로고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고요. 나름 똑딱이도 달려 있어서 잠글 수도 있었어요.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XR과 크기를 비교해봤는데 가로 길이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도 폰을 넣으면 요 정도 공간이 남아서 카드 지갑과 립스틱 그리고 팩트 정도 넣을 수 있었어요. 근데 똑딱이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특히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올여름에 포인트로 잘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